엄마는 오늘도 사진 속에 누군가를 바라보고 계셨다. 따스한 햇살 아래 한 장의 낡은 사진. 그 안에는 젊은 엄마와 웃고 있는 한 아이가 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엄마가 물으셨다. 이 사람 누구지? 순간 내 손끝이 멈췄다. 엄마의 눈동자엔 마치 길을 잃은 아이 같은 공허한 바다가 있었다. 엄마야, 나야. 내 딸이잖아. 사람은 하루에도 수십 개의 기억을 잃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기억은요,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길을 잃는 거래요. 누군가가 다시 그 길을 찾아줄 때까지. 엄마, 오늘은 우리 기억 찾는 여행을 가요. 기억 여행? 응, 엄마가 걸었던 길을 하나씩 다시 걸어보는 거야. 이 지도를 따라 추억을 되살리는 내비게이션 여행. 내비게이션 기억법. 낯선 이름이지만 그건 아주 단순했어요. 장소의 기억을 연결하는 것. 엄마가 자주 가던 길, 그 길 위의 나무, 벤치, 냄새, 바람. 그 모든 게 기억의 표식이었죠. 엄마, 여기가 어디인지 기억나? 여기 내 아버지랑 처음 산책했던 곳이야. 그 순간 엄마의 잃어버린 기억이 아주 천천히 다시 우리 곁으로 걸어왔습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아요. 단지 길을 잃었을 뿐이죠. 우리가 다시 걸을 용기만 낸다면 그 길은 우리 마음으로 돌아옵니다. 50년 기억력, 잃지 않는 법, 엄마의 기억을 되찾는 시간. 차 한 잔의 위로 꽃다방에서 전합니다. 엄마와 나는 그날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눈을 떴다. 햇살은 얇은 커튼 사이로 부드럽게 흘러들었고 주전자에서 끓는 물소리와 함께 엄마의 익숙한 기침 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는 내 어린 시절의 아침을 깨우던 소리였다. 그런데 오늘은 어딘가 달랐다. 엄마는 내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그 대신 조용히 내 얼굴을 바라보다 이렇게 물었다. 얘야, 오늘은 어디 가는 날이니? 나는 한참을 대답하지 못했다. 그 질문 속에는 수많은 것들이 비어 있었다. 내 이름도, 우리가 살아온 시간도, 그리고 엄마 자신도. 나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엄마의 손을 잡았다. 응, 엄마. 오늘은 기억을 찾으러 가는 날이야. 우리는 함께 집을 나섰다.
바람은 여전히 상쾌했고 가을 햇살은 참 부드럽게 사람을 감싸 안았다. 그날따라 엄마는 아이처럼 천천히 걸었다. 한 발, 또 한 발. 나는 엄마의 손을 꼭 쥐며 속으로 다짐했다. 오늘 꼭 무언가를 되찾고 말 거야. 첫 번째 목적지는 일자산 허브천문공원. 지도에는 0번이라 표시된 별 하나가 반짝이고 있었다. 내비게이션 기억법의 시작점이었다. 엄마, 여기가 우리 가족의 첫 기억이야. 엄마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고요한 공원에는 허브향이 가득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여기 내가 와봤었니? 응, 엄마. 내가 아주 어릴 때 아빠랑 셋이서 처음 사진 찍은 곳이야. 나는 휴대폰을 열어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보여드렸다. 사진 속의 젊은 엄마는 활짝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곁엔 아빠와 앞니 빠진 어린 내가 있었다. 엄마는 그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날 하늘이 참 예뻤지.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숨을 멈췄다. 엄마가 그날을 기억해냈다는 사실보다 그 말에 담긴 감정이 그대로 살아있었다는 게 놀라웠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기억은 단지 머릿속의 정보가 아니라 가슴이 느꼈던 온도라는 걸. 다음 목적지는 한강공원. 지도에서는 78번으로 표시되어 있었다. 엄마가 어릴 적 내 손을 잡고 가장 자주 산책하던 길이었다. 한강을 따라 걷자 어디선가 바람이 불었다. 물비린내와 함께 떠오르는 웃음소리들, 그리고 나의 어린 목소리. 엄마, 나 물에 빠질 뻔했을 때 기억나? 엄마는 고개를 갸웃하며 웃었다. 그랬던가? 응. 엄마가 날 끌어안고 울었어. 그날 이후로 엄마는 내 손을 절대 놓지 않았잖아. 엄마는 한참 동안 대답이 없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다. 그녀는 바람을 향해 고개를 들고 하늘을 바라봤다. 그래, 그날 내가 울었지. 근데 금방 웃었어. 그때 알았어. 아, 이 아이는 강하구나. 엄마의 눈동자가 반짝였다. 바람이 그 눈빛에 반사되어 반짝였다. 나는 그 눈 속에서 어린 날의 나를 그리고 젊은 엄마를 동시에 보았다. 세 번째 목적지는 가락동 시장. 지도에서는 17번으로 표시되어 있었다. 시장 입구에서부터 익숙한 소리들이 들려왔다. 생선 굽는 냄새, 상인들의 외침, 그리고 오래된 트로트 한 곡.
바람이 분다, 저 들녘에. 엄마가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그 노래를 따라 불렀다. 바람이 분다, 저 들녘에. 나는 순간 울컥했다. 엄마의 목소리가, 그 노래의 가사가 그대로 나의 유년 시절을 데려왔다. 엄마, 아빠가 이 노래 부르던 거 기억나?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아빠가 노래를 부르고 나는 그 옆에서 장을 봤지. 그날 참 행복했어. 엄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나는 그 눈물을 닦지 않았다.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으니까. 그건 되찾은 시간의 기쁨이었다. 그날 오후 우리는 세빛섬으로 향했다. 지도에 30번이라고 쓰인 그곳은 우리 가족이 매년 봄마다 들렀던 곳이었다. 엄마, 여긴 아빠가 내 사진 찍어준 곳이야. 뒤에 반짝이던 불빛들 기억나? 엄마는 강 위에 반사된 햇빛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말했다. 내가 그때 뛰다가 넘어졌지. 그래서 내가 울었잖아. 나는 깜짝 놀라 엄마를 바라봤다. 그 장면은 나도 오래전 기억 속에 있던 일이었다. 엄마, 그걸 기억해? 그럼. 그날 내가 배운 게 있어. 엄마는 천천히 내 손을 잡았다. 넘어지면 일어나면 된다는 거. 그 말에 나는 웃을 수밖에 없었다. 그 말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말이었다. 시간은 어느새 저녁으로 향해 갔다. 우리는 서울시청 근처 벤치에 앉아 있었다. 하늘은 분홍빛으로 물들었고 도시의 불빛이 하나 둘 켜지기 시작했다. 엄마는 조용히 내 어깨에 기대며 말했다. 오늘은 참 좋았어. 마치 내 머릿속 안개가 조금 걷힌 것 같아. 나는 엄마의 머리칼을 쓸어내리며 속삭였다. 엄마, 내비게이션 기억법이 그런 거래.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가는 여행이래. 엄마는 조용히 웃었다. 그럼 내일은 어디로 가볼까? 아직 못 찾은 길이 많을 것 같은데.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자 엄마는 평소보다 훨씬 밝은 표정이었다. 식탁 위엔 그날 찍은 사진이 놓여 있었고 엄마는 그 사진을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 사람들 이제 기억나. 이건 나고, 이건 너고, 이건 내 아버지야. 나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엄마가 드디어 이름을 불렀다. 잊혀졌던 이름, 사라진 줄만 알았던 사랑. 며칠 뒤 우리는 다시 여행을 떠났다. 이번엔 강릉이었다. 엄마의 고향이자 어린 시절의 기억이 묻혀있는 곳.
바다 냄새가 짙게 밀려왔다. 엄마는 모래를 한 움큼 쥐며 말했다. 여기 모래는 그때랑 똑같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엄마, 모래는 바뀌어도 바람은 그대로래요. 엄마는 잠시 고개를 끄덕이며 바다를 바라봤다. 그래, 그럼 나도 아직 변하지 않았겠지. 그 말이 참 따뜻했다. 기억을 잃어가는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엄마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이상하지. 이제는 잊어버린 게 그렇게 무섭지 않아. 왜냐면 너랑 이렇게 다시 찾을 수 있으니까. 나는 그 말을 들으며 속으로 울었다. 엄마는 잊는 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던 것이다. 시간은 흘렀고 계절이 바뀌었다. 이제 엄마는 매일 아침 내비게이션 지도를 펼치며 말한다. 오늘은 어디로 갈까? 그 목소리는 여전히 밝고 눈빛에는 희미한 빛이 깃들어 있다. 모든 기억이 완벽하게 돌아온 건 아니지만 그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다. 왜냐면 엄마는 잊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저 길을 잃었을 뿐이다. 우리가 다시 그 길을 걸어줄 용기를 낸다면 기억은 언제든 돌아올 수 있다. 엄마와 나는 오늘도 걷는다. 느리지만 확실한 걸음으로. 잊힌 시간의 골목을 지나 추억의 냄새가 묻은 골목을 따라. 오늘도 엄마는 내 손을 잡는다. 그리고 말한다. 이 길 참 익숙하네. 나는 웃으며 대답한다. 그래, 엄마. 이 길은 우리 마음의 길이니까. 그날 밤 엄마는 침대에 앉아 오래된 일기장을 꺼냈다. 이건 내가 어릴 때 썼던 거야. 엄마가 그렇게 말하며 펼친 일기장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엄마랑 매일 같이 있고 싶어요. 엄마는 그 글씨를 손끝으로 쓰다듬으며 조용히 웃었다. 이제 그 소원이 이루어졌네. 그날 나는 울지 않았다. 그저 따뜻하게 엄마의 어깨에 기대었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 기억은 사랑이다. 사랑은 잊히지 않는다. 그날은 유난히 비가 내렸다. 봄비라고 하기엔 조금 무거웠고 겨울비라고 하기엔 너무 따뜻했다. 하늘은 흐렸지만 공기는 차분했다. 나는 거실 창가에 앉아 있었다.
엄마는 내 옆에서 묵묵히 뜨개질을 하고 있었다. 창문에 떨어지는 빗방울이 리듬처럼 들려왔다. 엄마, 오늘은 밖에 나가지 않을래요? 엄마는 잠시 손을 멈추더니 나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아니, 오늘은 꼭 나가야 할 것 같아. 그 목소리는 묘하게 단단했다. 나는 순간 놀라서 엄마를 바라봤다. 그리고 물었다. 어디로 가고 싶은데요? 엄마는 빗소리에 묻힐 듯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아빠한테 가야지. 그 한마디에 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엄마가 아빠라는 이름을 꺼낸 건 거의 2년 만이었다. 나는 얼른 코트를 챙기고 우산을 폈다. 엄마는 천천히 신발을 신었다. 손은 여전히 떨렸지만 그 눈빛엔 어딘가 확신이 있었다. 우리는 그렇게 빗속으로 걸어 나섰다. 길 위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엄마의 손은 따뜻했다. 한 손에는 검은 우산, 다른 손엔 내 손이 꼭 잡혀 있었다. 지하철역 입구 앞에서 엄마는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가만히 중얼거렸다. 여기 우리 매일 아침 같이 서 있던 곳이지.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그 기억은 아무에게도 말한 적 없는 아주 오래된 일이었다. 초등학교 시절 아빠가 회사로 가던 아침마다 엄마와 내가 여기서 손을 흔들던 그 장면. 엄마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아빠가 늘 손 흔들던 방향이 이쪽이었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지만 확실했다. 그때 나는 느꼈다. 무언가 엄마 안에서 깨어나고 있었다. 지하철을 타고 한참을 가서 우리는 한적한 언덕길에 도착했다. 그곳엔 작은 묘역이 있었다. 비에 젖은 풀잎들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공기엔 흙냄새와 함께 진한 그리움이 섞여 있었다. 엄마는 우산을 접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비에 젖은 계단을 올랐다. 엄마, 비 맞으면 감기 걸려요. 괜찮아. 오늘은 맞아야 할 것 같아. 엄마는 손끝으로 비를 느끼며 웃었다. 이 비 참 익숙하다. 그녀의 발걸음은 망설임이 없었다. 오히려 그리운 사람에게 돌아가는 듯 단단했다. 묘비 앞에 도착하자 엄마는 조용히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묘비를 손끝으로 쓸어내렸다. 여보. 그 한마디에 나는 숨을 멈췄다. 그녀의 입에서 나온 여보라는 두 글자. 그건 5년 만의 소리였다. 엄마는 울지도 않았다. 그저 손끝으로 이름을 따라가며 천천히 읽었다. 김준호. 이제 기억나요.
당신 이름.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다. 나는 아직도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이 떠난 그날 이후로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요. 다만 길을 잃었을 뿐이었어요. 비는 점점 거세졌다. 나는 우산을 엄마 위로 더 기울였다. 하지만 엄마는 내 손을 살짝 밀어냈다. 괜찮아. 나 이 비 속에 있고 싶어. 그리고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비가 엄마의 머리카락과 얼굴을 타고 흘렀다. 그 눈물이 비인지 눈물인지 구분할 수 없었다. 엄마는 묘비에 얼굴을 가까이 대고 속삭였다. 여보, 이제 나 기억나. 우리가 함께했던 봄, 그날의 하늘, 내가 웃으며 내 손을 잡던 그 느낌까지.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아주 작게 하지만 또렷하게 말했다. 고마워요. 내 기억 속에 아직도 남아있어서. 나는 뒤돌아서서 울었다. 소리 내지 않고 그저 빗속에서 울었다. 엄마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평온했다. 그 얼굴엔 슬픔보다 따뜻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그때 멀리서 종소리가 울렸다. 성당의 낮은 종소리였다. 엄마는 그 소리를 따라 고개를 들었다. 이 소리 들리니? 응, 엄마. 이거 우리가 결혼하던 날 울리던 소리야. 순간 나는 온몸이 전율했다. 엄마는 지금 과거를 보고 있었다. 단지 기억이 떠오른 게 아니라 그 순간으로 돌아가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노래를 흥얼거렸다. 그대 손을 잡고 걷던 길, 그때의 바람, 그때의 별빛. 그 음성은 떨렸지만 아름다웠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엄마의 기억은 완전히 돌아왔다. 비가 잦아들 무렵 엄마는 하늘을 바라봤다. 먹구름 사이로 한 줄기 햇살이 비쳤다. 그 빛이 엄마의 얼굴 위에 내려앉았다. 여보, 이제 괜찮아. 나 기억해냈어. 그리고 나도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나는 놀라서 엄마의 손을 붙잡았다. 그런 말하지 말아요. 아직 우리 해야 할 이야기 많잖아요. 엄마는 내 손을 꼭 쥐었다. 그래, 미안해. 그냥 말이야. 이제 두렵지 않다는 뜻이야. 그 말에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엄마는 나를 품에 안았다.
그리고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괜찮아, 괜찮아. 잃었던 걸 되찾았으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엄마는 평소보다 훨씬 밝았다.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 하나하나에 반응했다. 저기 봐, 목련이 피었네. 저 간판 예전에도 저랬나? 마치 새로 태어난 사람 같았다. 나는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엄마의 기억 속 퍼즐이 천천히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다. 그날 밤 엄마는 오랜만에 자신의 방에서 혼자 책을 읽었다. 탁자 위에는 작은 스탠드와 그녀가 직접 적은 노트 한 권이 놓여 있었다. 그 노트의 첫 페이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이 사라지지 않는 한. 그리고 그 아래엔 작은 그림 하나가 그려져 있었다. 그건 우리가 함께 봤던 내비게이션 지도였다. 곳곳에 별표가 찍혀 있었다. 0번 일자산, 17번 가락시장, 30번 세빛섬, 그리고 마지막 99번. 그 옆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우리 집. 나는 그걸 보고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엄마의 여정이 끝난 곳은 바로 지금 이 자리였다. 기억은 먼 곳에 있지 않았다. 늘 우리 곁에, 우리 집 안에 있었다. 엄마는 소리 없이 내 옆으로 와서 말했다. 이제야 알겠어. 기억은 외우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거였어. 나는 엄마의 손을 잡았다. 엄마, 내비게이션 기억법이 그런 거래요. 잊지 않기 위해 배우는 게 아니라 다시 사랑하기 위해 배우는 거예요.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우리 내일은 또 어디로 갈까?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엄마 마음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 밤이 깊어가고 창밖에서는 다시 빗소리가 들려왔다. 엄마는 조용히 창문을 열었다. 바람이 커튼 사이로 들어와 방 안을 감쌌다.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다. 당신 잘 듣고 있죠? 이제 나는 다 기억났어요. 그러니까 걱정 말아요. 그 목소리는 고요했고 단단했다. 나는 엄마의 옆모습을 바라보았다. 그 얼굴엔 오랜 세월의 흔적이 있었지만 그 안에는 다시 살아난 빛이 있었다. 그날 밤 엄마는 오랜만에 아빠의 이름을 부르며 잠이 들었다. 그 목소리는 마치 기도처럼 부드럽고 따뜻했다. 나는 스탠드 불을 끄며 속삭였다. 엄마, 이제 기억은 길을 찾았어요. 그리고 조용히 문을 닫았다. 방 안에는 여전히 허브향과 빗소리가 어우러져 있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저 길을 잃었을 뿐이다. 그리고 누군가 그 길을 다시 걸어줄 때 그 기억은 다시 살아난다. 엄마의 기억은 돌아왔다. 하지만 진짜 돌아온 건 그 기억 속의 사랑이었다. 아침 햇살이 부엌 창문을 통해 들어왔다. 엄마는 여느 때처럼 따뜻한 차를 끓이고 있었다. 찻잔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천천히 허공으로 흩어졌다. 엄마, 오늘은 뭐 할 거예요? 글쎄, 그냥 집에 있으려고. 이 집이 제일 좋아. 그 말에 나는 잠시 웃었다. 이제 엄마는 더 이상 낯선 곳을 헤매지 않았다. 기억을 되찾은 이후 엄마는 하루하루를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책상 위엔 아직도 우리가 함께 만든 내비게이션 기억지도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빨간색 펜으로 동그라미가 쳐진 숫자들, 그 옆에 적힌 짧은 메모들. 0번 옆엔 가족의 시작, 17번엔 노래가 돌아온 날, 30번엔 넘어져도 괜찮아, 78번엔 두려움을 잊은 바람, 그리고 99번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지금 여기가 기억의 집. 그날 저녁 우리는 함께 오래된 앨범을 펼쳤다. 엄마는 사진 속 사람들을 하나씩 짚으며 말했다. 이건 너야. 이건 아빠. 그리고 이건 나. 그녀의 목소리엔 더 이상 불안이 없었다. 그저 온화하고 평온한 확신만 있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기억은 결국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걸. 사람을 잊는다는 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랑이 너무 깊어서 잠시 잊혀졌을 뿐이라는 걸. 밤이 깊어가고 창밖에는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엄마는 창문 앞에 서서 말했다. 이 소리 좋다. 나는 조용히 물었다. 무슨 생각해요, 엄마? 엄마는 빗소리를 들으며 대답했다. 기억이란 건 참 신기하지. 잊었다고 생각한 순간에도 언젠가 이렇게 돌아오잖아. 마치 사람 마음처럼. 그 말에 나는 한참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엄마는 부엌으로 가서 찻잔 두 개를 꺼냈다. 하나는 나에게, 하나는 빈 의자 위에 올려두었다. 이건 아빠 거야.
이제는 혼자 마시기 싫어서. 그녀는 잔을 맞부딪히며 조용히 웃었다. 당신, 이제 나 다 기억났어요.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고백이었고 세상 모든 사랑을 향한 기도 같았다. 나는 그날 밤 일기를 썼다. 기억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시 피어나는 것이다. 시간이 흘러도 사랑은 결코 낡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이렇게 썼다. 엄마의 기억은 돌아왔고 이제 나의 기억이 시작된다. 다음 날 아침 엄마는 내비게이션 지도 한 장을 내게 건넸다. 이건 이제 내가 가져. 왜요? 이건 엄마의 기억인데. 엄마는 웃었다. 기억은 나눠야 더 오래 남는 거래. 너도 언젠가 누군가의 길을 찾아줘야지. 나는 그 지도를 조심스럽게 접었다. 그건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세월이 담긴 마음의 지도였다. 시간이 흘러 엄마는 예전보다 말수가 줄었다. 대신 미소가 늘었다. 그 미소에는 잃어버린 세월보다 더 깊은 평안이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엄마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이제 괜찮아. 기억이 다 돌아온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다 기억나. 내 얼굴, 내 목소리, 그리고 우리가 함께 걸었던 길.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게 전부예요, 엄마. 그게 바로 인생이에요. 저녁 무렵 우리는 함께 마당에 나와 하늘을 올려다봤다. 붉게 물든 노을이 구름을 감싸 안고 있었다. 엄마는 그 하늘을 한참 바라보다 말했다. 저 하늘 참 오래 봐왔는데도 볼 때마다 새롭네. 그건 하늘이 변한 게 아니라 우리가 변한 거예요. 그래, 아마도 그럴 거야. 엄마는 내 어깨에 손을 얹었다. 넌 꼭 기억해야 해. 사람은 잊는 게 아니라 다시 배워가는 거야. 밤이 내려앉았다. 달빛이 부엌 창문에 비쳤고 엄마는 그 불빛 아래에서 다시 펜을 들었다. 노트 한 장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 기억은 사랑이다. 사랑은 잊히지 않는다. 그녀는 펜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이제 다 됐다. 내 마음이 다 기억했어.